다음 날 이른 새벽. 아버지가 제일 먼저 일어난다. 커피 한 잔이면 출근 준비 끝.
일찍 일어나셨네요.
예, 4시에 일어났어요.
새벽 출근을 한 지 올해로 17년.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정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각 한 번 없었다는 덕열 씨의 성실한 출근길.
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과묵하기로 소문났지만 아들 때문에 요즘엔 말수가 늘었다.
저기 재영이 훈련 잘하고 있나요?
예, 잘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잘 지내고 있죠?
예.
네, 요새 뭐해요?
그래서 이제 계속 훈련하는 거지.
네. <laughs>
그럼 뭐 현수막 걸어야 되겠네 이번에는. <laughs> 이번에 현수막 걸어야 돼. 수고하십시오.
드디어 현장 출동.
반갑습니다.
모두가 잠든 시간. 도로와 인도를 뛰어다니며 하루를 열어주는 덕열 씨와 동료들. 아버지가 지나가면 거리는 말끔해지고 도시는 상쾌한 하루를 시작한다. 새벽부터 시작된 작업을 끝내고 밥을 먹으러 왔다.
그러시죠?
아들의 금메달 경사를 자랑하지 않았다는 덕열 씨. 인터넷을 본 동료들이 먼저 알고 내일처럼 기뻐하며 축하해줬다.
거의 대회의 최고 점수. 역사상 최고 점수.
그냥 훌륭한 아버님이신데
자랑을 안 해, 사람이.
아니, 우리 딸이 재영이 그게 사인
회사에 충실하시고
아니,
좀 받아달라는데.
처음에 반대는 안 하셨어요? <laughs> 반대는 안 하죠.
원래는
다치고 막 이런 거 하면 또 부모님 된 입장에서는 또 속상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하는지도 몰랐어요. 사실은 초등학교 때부터 태권도 해가지고, 태권도에서 이런 <clears throat> 덤블링 같은 태권도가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추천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시작한 거죠. 한 3, 4년밖에 안 돼요.
자질이 있는 거지, 그만큼.
타고난 거죠. 세계대회 1위면 거의 뭐 귀신 아니에요, 귀신. <laughs> 그러니까 경기를 넘어선 거잖아요.
형은 안 닮은 거 형수를 많이 닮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깡다구.
<laughs>
와이프가 우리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질이 없는데 우리 와이프가 좀 깡다구 같은 게 그런 기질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세계 1등 아들 덕에 밥맛이 더 좋다.